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자칼이 온다를 연출한 감독 배용준입니다. 오래 기다려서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요. 영화 재밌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나가서도 많이 많이 입소문 좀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승경 역할의 신인 배우 서이안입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셔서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채연 역할의 김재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늦어서 너무나 죄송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또 물어봐서 죄송스럽고요. <laughs> 네, 다음에 또 무대 인사로 또 더 많이 찾아뵐 수 있는 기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칼이 온다에서 복민정과 자칼 역을 맡은 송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오는데 너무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네, 이렇게 처음 뵀는데 이런 모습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드리고요. 영화 보시면서 많이 웃으셨나요? 네. 저희 영화 되게 재밌죠? 네. 저희 영화가 많이 웃을 수 있는 코미디 영화인데, 네. 이렇게 웃으신 만큼 주변 분들에게 저희 영화 많이 웃을 수 있는 영화라고 꼭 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네, 자칼이 온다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너무 늦어서 죄송스럽고요. 다른 일정에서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차렷 감사합니다.